이제 메이저는 추가안할것 같아서 어떻게 해지이게 뭐야? 할지 뭐 이거 뭐야? 이거 이거 뭐야? 이거 어 버티 버티기만 할게 야력 최소화 이거 두마. 이 바로 약간 그래 승일 영포는 내말 들어야지 나 영포야 이제 안 파는 데다 아 BJ 저그 유명한 사람들은 참가 아무도 안할것 같아서 고려했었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냥 상관 없을까요 장님 네, 아무도 참가 안할것 같아가지고 이름.. 덜 유명한 분들 데리고 해야할 것같아 버텨 버텨. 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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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버텨. 바로 마컨 준비하면서 버텨! リサーチをまに

해결이었나? 저거였죠. 저거를 뭐 해야 되더라. 어, 탱커가 지 그냥 바로 데뷔해야겠네. 누나지 그 아, 좀 답답한 위치다. 위에는 이제. 계랑 날라오아래역날라오 <목소리도> 아직 답답람 리콜, 어, 리콜, 링이었네. 도그였네. 어, 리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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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 리콜, 리콜, 리네리그리네어콜 리콜, 리콜, 어콜 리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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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했어 리콜, 링 오케이. 리콜, 둥가람형 만 오천 개 선물 감사합니다. 하십승 아, 영패. 이신나이로4십승 영패 만기간은 부신님이 정하세요. 40승0 패, 기 회한 어, 언제 까지 할까요？40 승0 패. I go. 먼저 해야되나 이거 n 일단 병력 안 일단 안 찍을게, i 게 s a 안 o o d thing. I don't k 일아 최대 don't know. I don't k 아 o 모 I don't know. I don't k n 1 w I don't know. I d 까 n 현실적으로 구요.. 예, 부요 없이 한 아이디로만 아이디 하나로만 지나가 일단, 일단 지나가 일단 지나가 자, 여기 위에 위 있지요? 일찍고 타겟을 어따 하지? 여 밑에다 해야 되나? 캡처리격은뭐 어쩔 수 없지 그 저격을 이제 이겨내고 성공하는 거를 싶으신 것 같은데 저격을 이겨내고 하나의 지40 연세 저격 오피하고 정면승부 김가람형 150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제가 이십사일에 또 외국해에 가서 이십사일까지 어떠세요? 삼십승 영패, 오십만, 삼십오승 영패, 오만 사십승 영패. 이십사일까지 아, 이주 어. 동안이요? 네. 알겠습니다. 이 네. 주간 진행. 네. It is a good day to die. I stand ready. I stand ready. I stand behind you. The idea of service. The idea of service. 그 약간 혹시 세, 그 세이브, 아니 스킵, 스킵이 아니라 그 뭐라 그래, 세이브, 세이브 있나요 혹시? 약간 다른 이제 힐링 및 미션 같은 거할 수도 있을 때 잠깐 이제 연승, 다른 아이디로 연승 잠깐 멈추는 거 가능할까요? 아 전쟁하면 안 되겠는데? 아직금 템플러가 너무 없네 確かに。

아, 링이랑 붙어서 줘야지 <목소리> 다스는 네 개만 먹으면 되겠지? 하나, 5 <목소리> <여섯> 개, 혹시 모를 때 다섯 개. 다 개? 이건 잡혔는데, 그 뭐라 하지? 그, 구도, 그걸 뭐라 하지? 아무튼 그 나왔는데, 지금. 자, 이제 저만 잘하면 은 성공할 수있어 저만 잘하면. 팀원 형도안 죽었고. 센, 한번 막아드리고. 자, 이거 한 번, 한번 조환하자. 아, 아, 각은 나왔어, 각은. 각은 나왔어. 각 나왔어. 11, 11! 이거 당하면은 얘기가 달라진다. 아니, 이거 당하면 많이 달라지는데? 깨지면? 아, 나가지면 안 되긴 한데. 나이스! 오, 이분도다 피했어. w 칠칠뭐 e u n d you on this on not enough minerals? not enough minerals. You have not enough minerals. 여기 드론도 한 보드 넘게 못 소리. 여기 부족할리가 없는데. 그장 너무 많이 돌렸어, 나. 다 힘이 없 야, 이거 200. 승수 200. 제가 이거 그때 이렇게 겹치개봤인데 그때 렉 걸렸거든요. 이 파운더가 버틸 수 있을지 가보죠. 아직 아직 108. 자 107. 아 이게 100 1 9시아1 0 아, 3 0 1 0 9 0을 한다. 29. 슬슬 렉 걸린다. 렉 걸린다. 렉 걸린다. 걸린다 걸린다 렉 걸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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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145일단은 노아나리라 처음에 막을만 할 건데. 여섯 마리 되는 거야, 지금, 리콜. 아, 아 날렸어? 나가면 안 되는데. 렉 아, 걸리는 거 같은데, 지금. 자. 자, 1, 2, 3, 4, 5, 6 1, 2, 1, 2, 3, 4, 5, 6 1, 2, 1, 2 먼저, 1, 2 먼저 어, 자, 1, 2 먼저 오, 네. 오, 네. <laughs> 어, 리 이리, 3, 4, 5, 6, 3, 4, 5, 6. 여기까지 같이 넣었죠? 아니, 노아날인데, 이거는 마, 1단계는 막아야 되는데. 노아날링인데. 1단계는 막아야지. 언제까지? 왔 다, 왔 다, 왔 다, 이 다, 한거한시한 다, 교 다, 할 다, 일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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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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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직, 아직도 3-3은 아니에요. 아직 2야, 3-3 아니야. 아스카가야겠다 아니, 그냥. 질럿도 그냥 다 습가, 습가야겠다. 아, 다시 한번 렉, 렉 리플 갈게요, 렉 리플. 아, 오, 요, 시험자, 오, 요. 나, 여섯, 여섯 면 아, 까 폴, 이, 폴, 이, 면 아까 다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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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, 렉 걸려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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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럭커 있을 것 같더라 야 이거 오버 올리면은 못 잡지 이런식으로 저그 잡을 때는 이런 센 스킬을 이런 센스킬 저그 잡으실 때는 와마커 언제 안겨 <laughs> 아니 럭커가 저 가스통 뒤에 있어 혼자 다 맞고 있어 럭커가 로커가 <laughs> 가스통 뒤에 있어가지고 아직 탐사 안 됐다 아직 아직 탐사 안 됐어 아직 제대로 아 여기도 막혔네. <laughs> 3-3 e 서한 방에 끝 o 까요 have e n g a g 처럼 the enemy. 오버로드에 g 려주시는게 중요하고 그냥 보자마자 생각이 들어야 되고 승률0%인인나 조합 어때승률0% <laughs> <0포> 조합 나합어때승률브가그합어때유튜이가나야그이나게그 <laughs> <유튜브가 웃음> 그. 그, 버린 사람이 나야, 그, 그. 어? 그.. 주도한 사람이 요즘은 다막커나고 <laughs> 아니 그 사람이 나야 그.. 신이야 어, 미안해 유튜브 아무 망친 사람이 나야. 그 어, 때문에. <laughs> 그렇습니다. 자이 판부터